일월 십사일 십오 시 십사 분이고 어, 오늘 조금 장거리로 뛰려고 나왔습니다. 불광천이랑 홍제천 연계해서 왕복으로 달릴 거고요. 조금 전에 웨이트 풀업 맥시멈 세트 완료하고 바로 러닝 출발합니다. 다녀올게요. 불광천 진입합니다. 오늘 조금 롤링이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아, 일단 초반 컨디션은 나쁘지 않은데 얼마나 유지할 수 있을지 한번 유지해서 가볼게요. 불광천 끝까지 거의 다 왔어요. 느낌 괜찮네요. 이십 분 이십구 초 불광천. 이제 홍제천 시작됩니다. 오 킬로미터 조금 넘어요. 불광천 끝부분 거의 다 왔습니다. 이십삼 분 십구 초 걸렸고요. 여기서 파워젤 하나 먹고 한 일 분 정도 있다가 다시 복귀하는 길 왕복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, 홍제천 돌아가고 있고요. 아, 이거 뛰기 전에 오늘 운동 전에 아, UTMF 아, 일본 다큐를 한 편 어제 밤에 아, 일 부 보고 오늘 이 부까지 다 봤는데 아, 조금 겁도 나더라고요. 과연 지금부터 잘 준비해서 뛸 수 있을까? 왜 지금 너무 준비가 없는 것 같고 좀 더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훈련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, 백 마일을 뛰기 위한 훈련 방법 같은 것들 찾아보고 있습니다. 찾아보다가 지금 나왔는데 지난 태국에서 치앙마이 대회에서 디엔에프하고 그렇게 조금 어, 너무 준비 없었다고 후회하면서 지금 또 어, 후지 대회가 지금 구십 며칠밖에 안 남았는데 또 그거를 반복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. 나 정말 이렇게 그냥 하던 대로만 해서 과연 되는 걸까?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좀 정신 차리고 좀 늦었지만 차곡차곡 잘 준비해서 끝까지 어, 최선을 한번 다해서 준비, 준비 물론 레이스 때 최선을 다하는 건 당연하고 준비 과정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홍제천 왕복 끝이요. 이제 불광천 시작됩니다. 이십삼 분 십칠 초. 북한산 보이죠? 이렇게 북한산 자락 바라보면서 가는 게 좋아요. 개인적으로 어, 홍제천보다 불광천을 더 좋아합니다. 하, 불광천 왕복 끝. 이십이 분 오 초. 이제 쿨다운 하면서 하, 돌아갈게요. 자, 지금 총 거리는 이십일 점 육 킬로미터고 한 시간 사십오 분 됐습니다. 일월 십사일 운동 종료합니다. 풀업 맥시멈 세트로 해서 총 백구십오 개 했고요. 그리고 방금 러닝 불광천이랑 홍제천 연계해서 이십사 킬로미터, 평균 페이스는 오 분 조금 넘게 해갖고 어, 무난하게 잘 완료했습니다. 어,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조금 더 체계적으로 그리고 조금씩 차곡차곡 쌓아서 한번 올려서 아, 백 마일 무사히 완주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 볼게요. 바이.